자, 이번 시간에는 뉴파워프라즈마라는 종목을 보겠습니다. 신규 상장 종목이고, 어떻게 보면은 고점을 갖다가 지금 만들어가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지난 금요일, 저기죠, 말일날, 마지막 거래일날 저희가 이제 수익을 냈던 종목인데, 5일선을 깼다가 급등으로 말아 올렸기 때문에, 장대양을 말아 올렸기 때문에 여기가 사실상은 손절가로 무조건 단기로 대응해야 되는 자리가 된 겁니다. 그래서 얘는 다른 거 없습니다. 그냥 손절을 무조건 잡고 보시는 게 답이고, 파동상으로는 2차 파동이 나오고 또 3차 파동 여기까지 overshooting 걸려서 나올지 그거는 이제 두고 봐야 되겠지만, 단기적으로는 우리가 무조건 손절을 잡아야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 이제 저희가 이제 기법상으로 황금라인 기법을 지금 전수 중에 있는데, 보시면 제가 이제 이날 아침에 문자랑 막 녹화랑 다 떠드리면서 전날 얘기해드렸죠. 여기서 못 잡으신 분, 황금라인 기법을 못 잡으신 분들 아침에 흔들어주면 무조건 잡아라. 21,400원 밑에. 그래서 초반에 방송해드리면서 21,400원 밑에 흔들어줘도 여기서 잡으시라고 설명을 드렸고, 여기는 무조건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무조건 사야 된다 그랬죠. 매수를 하라 그렇게 설명드렸고, 바로 빠르게 여기 보시면은 21,300원? 300원, 400원 때 여기서 사시라고 제가 방송을 되게 강하게 얘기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급등이 한번 나와버렸죠. 자, 어쨌든 5일선을 깼다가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사례입니다. 근데 보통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평선만 깨면은 무조건 손절을 잡으려고 그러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평선을 참고로 하고 황금라인의 기준 원칙을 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5일선이 한번 일봉상에서 잠깐 깼었던 거죠. 예. 이런 속임수에 안 넘어가고 거꾸로 매수로 대응을 했다라는 것만 좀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기법이 지금 계속 전수 중에 있는데, 승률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엄청나게 높다는 것만 알고 계시고, 여기가 지지력이 장중에도 한번 나왔어요. 그죠? 장중에 나오면서 이제 종가관리 나왔기 때문에 여기는 21,250원은 절대 깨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깨지면 두들겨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 기술적으로 보면 여기를 단기 무조건 손절가 라인 잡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쫓아가는 거는 잘못하면 죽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추격매수 하는 게 아닙니다. 이제부터는 다 추격매수예요. 추격매수 절대 따라가는 게 아닙니다. 자, 그렇게 되는 거고, 자, 어쨌든 이게 이제 신규 상장주 기법을 한 건 아니고, 제가 이제 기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전수 중에 있는 기법이 신규 상장주 기법은 완전히 따로 있습니다. 그죠? 따로 있고, 얘는 오리지널 왕길편 황금라인 기법으로, 예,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죠. 여기 승률로. 그래서 방문하시면은 여기 이제 매월 종목, 우리가 매매했던 종목도 다 수익률하고 다 수익률 엄청나게 높다라는 거 다 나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보유기간도 평균 1일밖에 안 돼요. 오늘 사서 오늘 파는 게 제일 많고, 그 다음날 파는 게 또 많고, 뭐 일주일 이상 들고 가는 경우는 거의 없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승률이 엄청나게 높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되고, 여기서 뭐 대박주 매매 기법도 있고 그런데 이런 거는 워낙 너무 고급 기법이라서 나중에 전수반 가입할 기회가 된다 그러면 그때 배우실 수 있습니다. 최근에 대박주 기법 한번 소개 한번 잠깐 드려보면은 코디엠 여기서 종가 직전 여기서 2100원 밑에 사가지고 개부르마 20% 나왔던 경우고, 바로 최근입니다. 그 다음에 썬코어가 3,000원 이하 2,900원 전후에서 매수되고, 여기 매수되고 장중에 20% 파동 아주 급등 나오는 게 이제 대박주 매매 기법, 확실한 대박주 기법. 이거 나오면 완전 최고죠, 최고. 장만 조금만 맞춰주면 이런 종목들이 한 달에 4-5개 나오는데, 이것만 잡혀주면 정말 큰 돈 많이 벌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장이 망가지면서 여기서는 최순실 게이트 걸리고 나서부터는 없었어요. 없다가 한동안 없다가 이번엔 장이 돌아서면서 이제 나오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1월 달에 이 대박주 기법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아마 전수 받으시면 엄청난 좋은 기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겠고, 일단 황금라인 매매 기법으로 뉴파워 노려서 수익을 일단은 챙긴 거고, 여기가 무조건 손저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절대 따라가는 거 아니라는 것만 설명드리겠고, 가는 거는 그냥 보내줘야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나중에 노린다 그러면 2만원 이하권이나 전후에서 한 번 정도 단기를 좀 대응할 수 있는 부분이고, 여기서는 쫓아가는 건 좀 무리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깨지면은 포기하셔야 됩니다. 포기. 여기도 그냥 기술적으로 그냥 단기 매매만 좀 가능한 거지, 여기서 뭐 오파동 노리고 홀딩한다는 건 좀 무리수죠. 그죠? 자, 일단 여기까지만 좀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저 네이버에다가 황금라인 매매기법 치면은 요걸 치셔도 되고, 황금라인 매매기법 치면은 카페로 바로 들어와서 승률 데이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